어, 뭐야? 어, 깜짝이야.
아, 귀여워.
와, 나 멀리 있는 게 큰 줄 알고 나는 난 큰 건 줄 알았어.
자, 어떤 사고가 발생될지.
어, 귀여워.
어, 예쁘다, 근데. 어, 뭐 하나 봐. 어?
어?
엉덩이 힘주는 거 아니에요, 지금?
똥 싸는 거 아니지?
맞아.
예?
반 나왔었어.
어디요, 어디요?
응가?
어, 십 일 후?
어, 또 왔어?
아, 귀여워.
어, 너무 귀여워. 다른 애예요?
어?
너무 귀엽게 생겼다.
어려 보이는데 저 뒤에 또 또 한 마리 있네?
네.
어, 귀여워.
귀여운 얼굴 수염도 있고
심장이 쿵하는 영상이네요.
아, 귀여워. 어머, 어머, 어머.
아니, 근데 왜 이 차한테만 오냐?
이 차가 뭐 따뜻한가?
음.
어?
어?
아, 연애를 여기서 해.
귀여워.
다 여기를 몰리는 거 아니에요?
아, 연애를 여기서 해?
뭐야?
뭐야?
어머, 어머.
이거 봐도 돼요?
신고해.
뽀뽀하는 거 같은데?
어머, 어머, 어머. 애정행각을 여기서 해?
근데 이거 보시면서 또 걱정되는 거 없어요?
다 차.
차 긁힐 것 같은데.
여기서 얘가 이렇게 발톱.
아, 귀여워.
아, 귀여워.
도토만 저 발 만져보고 싶다.
근데 날카롭잖아요, 고양이 발톱이. 그래서 기스날 것 같은데 좀.
그죠?
네.
아, 그 정도는 봐줍시다.
어? 아, 봐주면 안 되죠. 저희 자차
그러니까.
아, 어.
예원님. 맞아요, 예원님.
저 고양이 찾을 수 있을까요?
아, 못 찾죠. 아, 기다리면 다시 올 것 같은데요?
잠복하고 있으면 찾을 것 같은데?
아니, 근데 찾아도 주인 있는 고양이가 아닌 것 같아서.
그렇겠죠.
음.
주인이 있는 고양이가 나와서 내 차를 긁어놨으면은 손해배상 청구할 수 있지만 주인 없는 고양이 같으면 방법이 없죠.
어떻게 할 수 없, 없어요.
예. 그런데 다행히 긁힌 자국 하나도 없었대요.
아, 다행히 발톱이 안 나와 있긴 해요, 근데.
근데 이거 저장하고 계속 보겠다, 주인, 차주인.
좀 더 가면 이제 고속도로로 올라갈 거예요. 고속도로 올라가다가 뭔가를 발견합니다. 보시죠.
이쪽으로 다가가니까.
저기 뭐가 있어요?
어, 저기 강아지 있다.
엄마야, 얘 왜 이러노? 오빠 얘 어떡해? 오빠 얘 어떡해?
어, 저, 저 뒤에 차 오는데?
어떡해. 너무 위험한데?
야야야야.
어머머머.
와.
조심해, 조심해, 조심해.
어, 어떡해.
뒤에 또 트럭 오는데?
어, 어, 어떡해.
트럭 안 보이지.
어우, 못 보겠어요.
어, 설마.
이거 계속 도로 튀었어?
어, 어떡해, 어떡해.
아, 못 봤나 봐. 못 봤나 봐요.
어떡해.
네.
아.
치였어요?
아, 제발 아니길 바래.
처음에는 이거를 구조를 어떻게 할까 했는데 갓길이 차가 대기에는 좁아서 그래서 일단은 지나갔는데
진짜
위험하죠.
그래도 이제 마음이 쓰여가지고 다시 이제 길 쪽으로 유턴을 해서 가는 길에 그 시간 동안에 이제 사고 났으면 어떨까 할까 걱정이 됐습니다.
야.
와, 대단하시다.
어떻게 됐을까요, 저 강아지?
치인 것 같아요.
아, 상상도 하기 싫어.
어, 누가 봐줬으면 좋겠다, 제발.
어떻게, 어떻게, 어떻게.
한 오 분 정도 소요가 됐는데
어, 저 앞에 있다.
우와.
와.
우와.
보셨다.
와, 대박이다. 오, 어머머머.
어, 차가 봐가지고 다행이다.
진짜 너무 다행이다.
강아지는 계속적으로 이제 뛰어다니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구조를 해야겠다라고 마음을 먹었습니다.
와.
감사하다. 저 내려서 물 붙어주면 좋거든.
그러니까 너무 목말라 보인다.
어, 물 붙어주면 이제 다 알, 안겨붙잖아.
처음에는 이제 보시면 강아지가 생각보다 크거든요. 커서 처음에는 이제 공격할까봐 좀 이제 제일 걱정이 됐었어요.
아주 힘도 세고.
와이프가 나는 구하고 싶다, 놔두면 죽을 것 같다라고 이제 계속 얘기를 해서 그래서 저희도 조금 위험을 무릅쓰고 이제 구하게 되었습니다.
대단하다. 저기를 걷는다는 생각 자체가.
와. 근데 이게 순순히 탈까?
그러네.
처음에 이제 강아지가 인지할 수 있게 가만히 손을 대고 냄새를 맡게 둬야 된다고 들었거든요. 와이프도 그런 식으로 이제 강아지가 인지할 수 있도록 냄새를 맡도록 놔뒀다가
어, 안 되겠다, 안 되겠다. 얘 사람 피한다.
아, 이거 어떡해.
저럴 때 또 갑자기 또 막 뛰쳐나갈 수도 있거든요.
그냥 잡아야 될 것 같은데요.
이후에 이제 강아지가 인지하고 나서 이제 나한테 이제 적대감을 보이는 사람이 아니구나 이렇게 느끼게 해준 다음에 강아지가 다가오니까 다행히 순순히 안겨줬다고 하더라고요.
아, 다가와줬어.
오.
아, 그래.
너무 다행이다.
이해했나 보다.
괜찮아?
목말라, 목말라.
아, 귀여워.
일단은 이 예쁜 애가 과연 어디서 왔을까 싶었고, 강아지가 이제 목줄이 있었고 목줄끈은 없었거든요.
집에서 그냥 나왔나 보다.
집 주소 있겠다.
주인이 오셨나?
저 강아지의 운명은 어떻게 됐는지.
다음 다음 주 이
다음 시간 안 돼요, 선생님. 지금 얘기해 주세요.
아, 아 지금 중간 광고 내보낼까요?
아우!
그냥 계속 보시겠습니다.
다행이다.
어, 다행이다.
어떻게 됐어요?
근데 이제 이후에 며칠간 저희가 이제 유기견 보호소 매일마다 들어가서 보는데 계속 공고 중 주인을 찾습니다 이런 식으로 공고 중으로만 계속 떠 있더라고요.
어떡해요?
일단 집도 내장되지 않아서 어떻게 하면 주인을 찾을까 해서 그때 사실 제일 걱정이 컸었습니다.
어, 없었어.
어머, 어떡해.
아.
에휴.
사실 그때 구조했을 때도 진짜 <laughs> 정 안 되면 제가 데리고 와야 되는데 저희 집 강아지가 이제 사회성이 너무 떨어져서 스트레스 받을까 봐.
저거 어떻게 하냐?
아, 이거 어떡해.
아,
아, 누군가가 제가 키울게요 해서 입양에 가면은 괜찮은데요. 그렇지 않으면은 큰 강아지들은 오히려 상대적으로 안락사될 가능성이 더 큰 거죠.
그렇지. 집에서 키우기가 좀 그러니까.
맞아요.
같이 아파트나 이런 데서.
그 일정한 기간 동안에 주인이 나타났을까요?
아, 나타나야 되는데요.
아, 아 아니 아니 안 나타났을 것 같아.
강아지는 어떻게 됐을까요?
아, 제발 해피엔딩.
아,
아, 어떡해.
계속 와이프는 괜히 이제 구조한다고 잡아가지고 안락사 당하게 되면은 이제 자기는 너무 슬퍼서 잠을 못 잘 것 같다 계속 그런 얘기를 하고.
아이고야.
아, 진짜로?
아, 근데 무서웠을 것 같아.
빨리 누군가가 이 이쁜 애를 키워줬으면 하는 마음이 사실 제일 컸었습니다.
또 가장 예쁜 사진이야 또.
그래서 이제 저도 고민 고민 끝에 혹시 방송으로나마 나오게 되면 그 개를 주변에 알던 사람이나 이런 사람이 연락을 할 수 있지 않을까 해서 지푸라기라도 잡는 심정으로 한문철 변호사님께 연락을 드리게 되었습니다.
아,
아, 이거 통해서.
아, 찾으라고?
와, 이거.
근데 이제 라이브 방송 중에
변호사님, 여기밖에 도움을 청할 데가 없습니다. 그 이 주가 지나면 안락사가 될 수도 있습니다. 아, 진짜 이거 안타까워 죽겠어요.
응?
추 실장님이 전화해서 예약하는
응. 예약했대. 아, 예약했대?
오! 데리고 간다고요?
어, 추 실장님이라고 계세요.
네.
네, 추 실장님. 마음이 따뜻하신 분이.
우와.
오, 어머머. 와, 대박이다.
오!
진짜로 소름 끼쳐.
진짜 영화 같은 이야기다.
정말 아 다행이다, 정말 다행이다. 사실 저희가 그래도 강아지를 데리고 왔었는데 저희가 책임을 못 졌던 부분에서 사실 미안한 마음이 있었고요.
아유, 뭘 그런 죄책감을.
그리고 그래도 저 이쁜 강아지가 그래도 새로운 주인한테 갈 수 있겠구나라고 해서 조금 뭔가 다행스러웠던 것 같아요.
자, 가보겠습니다.
어, 넘어올 것 같은데 갑자기.
뭐가 넘어와?
여기 여기 옆에 오른쪽 차.
아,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지금.
아, 같이 들어온다.
아, 무서워, 위험해.
야, 여기 들어온다.
아니, 이거를.
와.
아, 저런 거 진짜 안 돼, 진짜.
자, 블박차 운전자는 가다가 차로 변경으로 내가 먼저 들어가는데,
이야, 이게 진짜.
지금 빵 할 수 있었지, 그죠?
네.
예. 어, 위험하게 들어오니까 빵 했는데.
아, 열었다. 창문 열었다.
와, 지금 오기 생겼다, 오기.
저 차 쫓아와요.
아이고야.
와, 못 쏜다.
오, 나이트 때리는 거 봐봐.
어, 잠깐만, 위험하다.
그냥 가세요, 아저씨도. 아유, 이게.
그러니까. 아, 저 사이를.
브레이크 잡겠지, 이제?
아, 싸움 붙었다, 어떡해.
봐라, 브레이크 잡는다. 나, 어우, 진짜 저 너무 스트레스야.
와, 진짜 분노의 질주다, 이거 진짜.
와, 너무 긴장돼요.
지금 상대차는 옆에 또 오고 있어요.
야.
아, 온다, 온다, 온다. 그리고 여기서 또 다시.
아, 왜, 왜 위험하게 왜?
비도 오는데 미끄러울 텐데.
긴장돼.
진짜 분노, 분노 조절이야, 다.
계속 갑니다.
아저씨가 빨리 가세요, 그냥. 예, 선생님.
오, 온다, 온다, 따라온다, 따라온다.
또 온다, 또 온다.
선생님 가세요. 예.
우와!
어, 좋아요, 선생님. 선생님 좋아요.
어, 피했다, 피했다.
오,
와, 온다.
와.
와, 온다.
와.
끝까지 쫓아오네.
좌회전하세요, 선생님.
빨리 가줘야 돼, 이럴 때는.
어, 어떡해.
어떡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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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떡해.
어, 땀난다.
긴장돼.
와, 이게.
아, 막았다.
내린다. 내려, 내려.
아, 어떡해. 내렸어.
맞다, 어떡해.
야, 내려와. 내려봐.
어어어?
내려보라고.
어, 내리지 마세요.
왜 이렇게 내기, 내리기 원하는 거야?
와, 무서워. 영화야, 진짜.
자, 내려봐, 내려봐, 문 열어봐.
네.
그럴 때 여러분들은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절대 안 내려요.
일 번 내린다? 안 내리고 경찰에 신고한다?
이 번, 이 번.
신고지요.
옆으로 피해간다.
이 번, 이 번, 이 번, 이 번.
전 바로 전화기 꺼내서 변호사님 전화해요, 한블리.
아니, 나한테 전화해봤자 무슨 도움이 되겠어요, 이 상황에서.
영상통화, 영상통화.
너 차단이야, 지금. 하지 마.
전화 압수.
그러니까 아니, 영상통화 할 수 있잖아. 지금. 상황 어떡하냐고.
여러분들은 몇 번을 선택하시겠습니까?
이 번.
써보세요.
이 번.
옆으로 피해간다. 경찰에 신고한다. 경찰에 신고한다. 경찰에 신고한다. 아, 그냥 피해간다. 신고한다. 신고한다. 자, 내리면 안 되죠.
맞아요.
예, 내리면 저기 저럴 때는 하여튼간 싸움으로 엮일 수 있어요.
맞아요.
아, 그럼요.
예. 그러면 자, 이분은 어떤 선택을 했을까요? 보시죠. 차에서 내려서
아, 온다, 온다, 온다.
야, 내려와. 내려봐. 내려보라고. 싫은데? 싫은데?
어, 싫은데? 어, 좀.
그렇지. 싫은데 좋아요. 그렇지.
싫은데, 싫은데?
싫은데. 자, 할 수 있는 게 없거든요.
내려보라고. 싫은데? 내려보라고. 이렇게 열받게 하지 말고 내려봐.
뭐 하시는 거예요, 지금? 아.
내려보라고.
오, 위협적이야.
그런데 자, 여기서
어? 어, 피할 수 있다.
와. 네.
와, 좋다. 아, 갔다.
너무 무서워. 아, 근데 무서웠을 것 같아.
그러니까.
위험하게 들어오니까 위험해, 위험해, 빵빵.
그죠?
그니까요.
정당한 빵이었어요. 근데 근데 상대가 와 쫓아와갖고.
야, 이거는.
어?
예.
이거는 이제 무법이지, 무법. 어.
그리고 이렇게.
아니,
이야, 이게 진짜.
와.
아, 열받아, 열받아.
어, 어떡해.
어, 어떻게 이러면 진짜.
아이, 진짜. 내려보라고.
진짜 위험하다. 진짜 위험하다.
아, 진짜 뭔가 공포 영화 같다.
자, 그런데
어? 또 쫓아와요?
쫓아와요?
응?
블박차가 뺑소니를 신고당했어요. 뺑소니를 신고당했어요.
어머나, 어머나, 어머나.
왜, 왜?
어, 왜지?
여기서 피해 가는데
어, 아야 했구나.
사이드미러에 약간 좀 대었어, 팔이.
아, 아, 저 서, 서 계신 분은
살짝 쳤구나.
네.
야, 이거 어떻게, 어떻게 해야 돼?
그러면 뺑소니일까요? 아닐까요?
아니죠. 영상이 떡하니 있는데.
아니에요.
알고, 알고도 갔어야 뺑소니니까.
맞아.
그거 뺑소니 아니죠.
네.
아, 가면서 어, 약간 스친 것 같기도 한데 라는 생각은 들었대요.
어. 와.
아, 그러면 또 뺑소니인데?
어, 어.
아니, 뺑소니 아닌 것 같은데?
자, 뺑소니라는 것은 나 때문에 누군가가 다쳐서 구호 조치가 필요한 상황일 때.
어.
그런데도 그냥 가는 게 뺑소니죠. 그러면 상대 살짝 가면서 사이드미러에 서 있는 상태에서 접촉이 있다 하더라도 다칠까요? 저걸로 구호 조치가 필요할까요?
아니요.
그런 정도는 아니었던 것 같아요. 네.
그죠?
네.
그래서 이번 사고는 뺑소니로 경찰에 조사를 한다 하더라도 뺑소니 아니어야 옳겠다는 의견이에요.
네.
오히려 상대는 아까 앞에 브레이크 잡았죠? 그리고 아까 막 밀고 들어왔죠?
그러니까.
그래서 오히려 상대가 보복운전으로 처벌받을 가능성이 있는 겁니다.
오, 어머머머.
오.
그래서 이런 걸로도 나중에 뺑소니로 신고당할 수 있으니까 저럴 때는 경찰에 신고를 해서 경찰의 도움을 받든가. 그게 맞죠?
예.
네. 맞아요.
좀만 참고 하는 게 좋은 건데. 저도 옛날에 졸아서 빵 했는데 보복운전을 그대로 당했어요.
아, 진짜?
아, 보복운전을 당했어요?
네네.
매니저님이?
네, 스케줄 가고 서울 오고 있는데 매니저분이 빵 했는데 그대로 바로 예, 바로 추월해가지고 브레이크.
음.
앞에서 가면 되죠?
네.
예, 가보겠습니다. 이곳은 제한속도 육십 도로.
와, 이거는 이제부터.
온다.
어디? 아, 왜 그래?
뒤에, 여기 앞에.
없잖아.
여기.
와! 와! 쳤어?
쳤어.
쳤어?
자, 저기는 신호 대기 중인 차들이에요. 저 차들에 가려서 안 보이고 가는데 이번 사고 나는 열리 가고 있었고요. 좌회전차로 두 개나 있었고요. 그리고 이분이 이렇게.
왜, 왜, 왜?
와.
에이.
이렇게 차로가 넓은데, 그치?
네.
그러니까요. 착각하셨나?
자, 이분이 술 마시고.
아이고야. 어, 어떻게 이러면 진짜.
이해가 안 간다, 이해가 안 가.
그런데 얼마 전에 확인해 보니까 상태는 어떤가요?
많이 다치셨나 보다. 아유.
어, 설마.
아직까지 의식이 없대요. 아직까지 의식이 없대요.
어떡해.
아. 예. 머리를 크게 다쳤다는 거죠.
어떡해.
아. 그런데 이번 사고 피할 수 있다 없다?
없죠.
없다. 바로 앞에서 보여가지고.
그렇죠? 아니, 내 옆에 좌회전 차로가 두 개나 있잖아요. 그걸 어떻게 알겠어요? 그러니까 블박차는 잘못 없어야 되죠.
네.
예.
그런데 경찰은
에이, 설마.
자, 조사관은 전방주시 태만이다. 반대편 버스가 잠시 이 초 정도 정차해 있었다.
에이.
에?
그리고 블랙박스에서는 보행자 횡단이 보인다. 근데 너 왜 못 피했느냐?
아.
검찰에 송치할 거다. 처벌받아라. 이렇게 얘기한답니다.
에?
에이. 에이씨, 그거 어떻게 말해.
아니, 이거를.
아.
동의가 되십니까?
동의 안 됩니다.
안 돼요.
그죠? 저 교통조사관은 숨은 그림 찾으려고 하 찾으니까.
맞아, 맞아.
그니까요.
근데 블박차 입장에서는 이게 과연 내 눈에 들어왔을까?
쉽지 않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검찰로 넘겨주면 검사가 제대로 판단하겠죠?
네.
예.
네.
그리고 횡단보도 보행자 신호 빨간불일 때 그 무단횡단이 제일 나쁜 무단횡단이에요.
그러니까요.
아이고야.
술 먹고 무단횡단하면 안 돼요, 진짜.
맞아요, 맞아요.
자,
아.
아.
술에 취해서 어떻게 올까요? 보시겠습니다. 새벽 두 시경이에요.
새벽 두 시?
어, 좀 천천히 가신다, 이분은.
진짜 천천히 가시네. 차로 달려오나 보다, 진짜, 그지?
와, 뭐야.
아, 나 차로 온다.
어?
야, 야, 야.
와, 뭐야.
아, 나 차로 온다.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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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봤어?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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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뭐야? 어머, 어머.
아니, 이걸 어떻게.
어머, 어머.
완전 죽겠다는 얘기지.
자, 다시 한번 보실까요? 자, 쭉 가는데. 자, 여기서.
오.
아니, 근데 왜 차로 달려오신 거예요?
그니까요.
어, 나 잘못 본 줄 알았어요.
근데 이거 거의 무슨 보험 사기 그런 거예요, 혹시?
그런가?
근데 그러기에는 너무 죽음, 목숨을 담보로 예.
그러니까 목숨 걸고 달려오는 거니까.
자, 목격자들의 얘기를 얘기하면은 술에 취해서
아이고야.
누구랑 막 싸웠대요.
에?
막 싸우고 달려왔대요.
아.
자, 진짜.
그런다고 차로 달려들어?
그치, 그치.
그러니까.
그런데 블박차는
어머.
어머머머머머. 많이 다쳤을 것 같은데.
네.
자, 이분은
설마. 어머!
와.
대박.
아.
그런데 나중에 경찰 조사에선 기억이 안 난다고 그러네요.
진짜요?
자, 블박차 잘못 있을까요?
없, 없, 없어요.
자, 자기한테 달려들 건 생각
그니까요.
진짜 웬 날벼락이야.
근데 여기 약간 그니까요.
있을 것 같기도 해요.
아니, 백대빵 아닐 것 같아요.
맞아,
그러니까는. 아. 너무 밝아서 이게 그러니까 너 백대빵은 안 줄 것 같아요.
백대빵 아닐 것 같아요. 보통 이런 경우에는 보이니까 앞에서 딱 멈추잖아요.
자, 경찰은 아까 두 분 말씀처럼 여기 가다가 자, 이때 이때 내려오지 않느냐.
네.
음.
그러면 하나, 둘, 셋, 넷, 약 오 초 동안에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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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못 피했어? 블박 잘못 있다.
억울하겠다, 운전자도.
그치, 억울하지.
자, 그런데 블박차 입장에서는 저기서 지금 건너갈 줄 알았지, 이쪽으로.
맞아요.
그러니까는. 어.
그래서 천천히 가다, 가다 보니까 으아, 이제는 늦었죠.
오. 그러니까 왜 차로 달려.
그리고 블랙박스 이 불이 환하게 퍼져 보이죠?
네.
요거 실제보다 더 밝게 보일 가능성도 있습니다.
아.
예. 그 당시에 내 눈에 운전자 눈에 보이는 거랑 같다고 단정할 수 없어요.
어, 그렇구나.
그래서 과연 블박차에게 잘못이 있겠느냐, 저는 상당한 의문입니다.
네.
제 경험에서 볼 때 그럴 수도 있다는 겁니다. 오늘 네, 사람도 무단횡단, 자전거도 무단횡단, 그리고 마지막에 차로 달려든 모두 다 무엇 때문이었어요?
아. 술.
음주 무단횡단.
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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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술. 그러니까 그냥 혼자 집에서 아, 잠이 좀 안 오고 그럴 때 뭐 한 잔 정도는 할 수 있죠. 근데 밖에서 빨간불인지 녹색 신호인지도 모를 정도로, 또는 내가 어디로 뛰는지도 나중에 깨어난다면 모를 정도로, 그거는 안 되겠습니다.
맞아요.
자, 그러면 이번에는 술 마시고 무단횡단 X! 네. 자, 이곳은 국도인데요. 제한 속도는 팔십입니다. 팔십인데 블박차가 쭉 가는데 어떤 차가 엄청 빠르게 가더래요. 이 차로에서.
오.
그래서 저렇게 빨리 가면은 기름 많이 먹을